안녕하세요. 버드나무입니다. 주변 시끄러우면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선풍기를 틀었어요. 제가 어디를 갔다 왔는지 모르겠는데, 아, 알겠다. 보물창고, 그리고 다이소, 그리고 롯데마트를 다녀왔어요. 제가 후기를 올릴 건데, 후기를 올릴 거예요. 네, 먼저 여기 이 박스 같은 이런 것도 제가 샀어요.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네, 샀고요. 이 박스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가격표 보시면은 이거 가격표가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부직포백? 이러네요. 1,000원. 가격표가 있고요. 찍찍이로 돼 있어요. 안에 보시면은 먼저 다이소에서 또 산 게 하나 있어요. 하나 더. 바로 얘인데요. 파스텔 커터칼이에요. 파스텔 커터칼 4개가 들어가 있는데 1,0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냉큼 사왔어요. 싸서 사왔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노란색, 핑크색, 초록색, 아니 청록색, 파랑색, 하늘색? 지금 그거 이렇게 있고 이렇게 보이실라나? 보이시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는 얘는 말랑말랑 액체 괴물인데요. 얘도 사왔어요. 보물창고에서 400원 주고 사왔습니다. 보물창고에서 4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사왔어요. 더 싸서 원래는 500원이잖아요. 근데 400원이잖아요. 싸잖아요. 이렇게 양도 많고 좋은 것 같아요. 양도 많고 이렇게 원래 실제로 보면 연두인데 화면상으로 보면은 살짝 뭐라 해야 야광 연두? 그런 색깔이네요. 안 들어가니? 들어간다. 근데 보물창고가 그나마 좀 싼 것 같아요. 틴트도 2,000원 정도 하고 너무 싸요. 그리고 또 이건 다이소, 이건 다이소, 이거는 보물창고, 요것도 보물창고예요. 보물창고에서 2,000원 주고 샀습니다. 얘는 루시 립틴트 3호 러블리 레드예요.
네, 이렇게 루시 립 틴트 3호 Lovely Red. Lovely Red는 티가 진짜 안 나더라고요. 진짜 티가 정말 안 났어요. 제가 손에 발라봤는데 아, 안 보이시나? 다시 발라볼게요. 이 젤 틴트예요. 젤 틴트라서 이렇게 보시면 진하잖아요. 바르면 진짜 연해요. 정말 이렇게 착색이 되면 진짜 안 보일 정도예요. 그죠? 엄청나게 연해요. 그래가지고 티 안 나니까 이걸로 바르고 다니도록 할게요. 다른 것들은 너무, 너무 좀 과하게 심하게 진해서. 그리고 롯데마트에서 산 것들 소개할게요. 롯데마트에서는 이 570원으로 베이킹 식소다 사왔고요. 베이킹 식소다 이렇게 얘는 가루예요. 가루. 밀가루처럼 가루라서 떨어뜨려도 주워 담을 수 있는 그런 거라 좋은 것 같아요. 2017년 3월 5일까지고요. 150g이네요. 제가 마침 식소다가 거의 다 떨어져 가고 있는데 사오길 잘했어요. 식소다는 떨어뜨리면 잘 못하잖아요. 얘는 머리띠인데 세일, 엄청난 세일하길래 원래 이런 거 하나에 3,000원, 4,000원 정도 하잖아요. 근데 1,000원으로 쭉 내려가지고 행사해갖고 냉큼 사왔어요. 머리띠 제 동생 줄 거고요. 제 동생. 네, 1,000원이에요. 1,000원. 여기에 보면은 쉬즈 1,000원 행사라고 적혀있습니다. 보이시죠? 응? 아. 이렇게 있고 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 죄송합니다. 어? 죄송해요. 이게 미끄러져갖고. 대망의 마지막은 가방을 있죠. 이러므로 다이소, 롯데마트, 보물창고 후기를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빠이빠이.